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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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충 표본 언박싱. 우후 우후 우후. 이야, 척 봐도 척 봐도 뭔지 이제 알겠네. 척 봐도 이제 뭔지 알겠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인도네시아. 자, 인도네시아의 곤충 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인도네시아 편입니다. 그것도 자카르타 섬, 그것도 할리문산 편입니다. 언박싱 시작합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어? 오호, 오호, 커다란 박스가. 자, 뭔가가 또 커, 무게는 어떻습니까? 한번, 예, 살짝.
생각보다 안 무거운데?
아, 그래요? 오호, 어쨌든, 어쨌든, 이건 어딥니까?
아, 안 무거운 이유가 있었구나.
이건 어딥니까?
할리문인가?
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네.
아하, 서남쪽에 할리문에 있는 딜러가 곤충 표본을 또 한번 보냈나 봅니다. 아하, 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할리문산의 곤충 표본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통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아, 꺼냈다.
필리움.
야, 하여간 이 친구 이거는 정말 많아. 색감이, 색감이 참 좋습니다. 자, 요런 색감의 필리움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 뭡니까?
녹색.
<laughs>
<laughs>
자, 노멀한 필리움이 또 백 피씨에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현장에 가시면은 이거 채집 못하십니다. 몇 번 도전했었는데 지금까지 제가 십여 번을 갔는데 이거를 찾은 적이 한 한두 번 있는데 성충 찾은 적이 없고 약충을 한두 번 찾은 적은 있습니다. 왜냐? 약충은 사람이 가면 이 성충들은 가만히 있어요. 진짜 가만히. 그래서 못 찾는데 약충들은 아직 어려가지고 그 있잖아요.
기어다니나요?
하룻강아지, 하룻강아지 범 무슨지 모른다고 마구 돌아다녀. 그래서 제가 한두 번 본 적이 있는데 진짜 보기 힘든, 예, 육안으로 찾기 어려운 의태의 대명사 필리움이 잔뜩 들어왔군요. 자, 다음 뭡니까? 또 필리움?
똑같은 녹, 똑같은 녹색인데, 어, 약간 다른 녹색.
예? 아하, 아하, 아하. 여치 쪽, 여치 쪽이죠.
근데 한 종류가 아닌가 본데요?
그래요? 하긴 뭐 얘들은 동정이 안 돼.
어, 얘랑 얘랑은 다른 종인데?
어허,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세요, 얘들이?
Mixed?
Green cricket.
아, 아, 직, 직관적이네요.
Green cricket 해서 보낸 거예요. 아하, 동정이 안 된다. Green cricket 해서 보냈습니다.
직관적이네요.
그거 뭡니까? 어허.
이것도 보시면
와, 이게 생각보다 많네. 뭐 차이가 납니까? 권역씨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머리 색깔이 조금 다르, 머리 색깔도 다르고요.
아하. 어허.
흰색.
이거, 이거 암컷이네, 이거는. 분명히. 암컷이야. 예.
네, 이건 또 수컷이고요.
어, 암수가 막 뒤섞여 있습니다.
네.
음, 이게 꽤 많이 들어왔군요. 꽤 많이. 또 있습니까? 이거는? 이거는 끝입니까? 아, 다행이네.
아마도요?
아이, 그래도 이게 이 인도네시아 딜러들은 이렇게 섞어서 보내니까 언박싱하는 재미가 납니다. 어, 이거 벌써 꽉 찼네. 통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뭡니까? 다음은?
똑같 녹색인데, 똑같은 녹색인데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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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른
아! 이것은 필리움의 수컷.
수컷.
우와, 이백 마리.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잔뜩 들어있습니다, 수컷.
이야, 이야, 녹색 시리즈.
아하, 정말 많구나. 자, 이건 끝났죠? 녹색 시리즈는 이제 드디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한, 그런 것 같네요.
이거 맨 위에 거 그냥 하나만 꺼내보세요.
아마도.
또 뭐예요, 이건?
아, 바구미네요.
뭐예요, 이건? 아하! 웨벨비치라고 보통 얘기하는 바구미, 대형 바구미가, 어, 이거 꽤 많이 들어왔네요. 또 있습니까?
Mixed 일단 야, 이거는 크네요.
와, 이건 뭐야? 어, 이거 크다.
이거는 야, 이거 이만.
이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아, 정말 이 친구 정말. 와, 많다, 많다. 많다. 또 꽉 찼다. 또 통 갖고 통 일단 준비합시다. 아하, 통을 준비한 다음에 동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많이 보냈네, 이거. 어, 이건 크다, 정말. 멋있다. 자, 통은 준비했고요. 많이도 준비했네. 자, 다음 곤충은 무엇일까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안 오면 섭섭하지요, 또.
아하. 아, 이것은 바로 진정한 기대온.
음.
진정한 기대온. 여기가 이제 기대온, 기대온이죠?
네, 진품 기대온.
아하, 진품 기대온. 와, 근데 왜 이렇게 작아?
그래.
왜 이렇게 작아? 어, 그래도 꽤 많이 보냈네. 한 백여 마리 보냈습니다. 없을 거예요. 아하.
하나 더!
아! 하나 더 있네요. 하나 더 있네요.
네.
기대온이 세 뭉치 정도 들어왔습니다. 자, 옆, 없죠? 옆으로 이제 치워보겠습니다.
음.
옆으로 치우 기대온은 다음 거 뭡니까? 다음 것도 꺼내 주십시오. 다음 거는, 앗!
녹색이 하나 더 있는데? <laughs>
아하, 여기 뭐더라?
이, 이 니, 니수스?
아하, 여기, 여기, 아, 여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간 ip사귀벌레, 잡곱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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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곱손이로 보이는 ip사귀벌레가 또 한 이십여 마리 또 들어왔군요.
니수스 아닌 자콥, 자콥손인데?
그 뭡니까?
아, 이건 뭐, 키론이네요. 딱 봐도.
키론
아, 이 키론이 또 살짝 덜 많았나 보다. 휴지를 잘 단뚝 넣어서 한번 열어봐 주십시오. 키론인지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요즘 이 원묘가정 키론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많이,
아, 맞습니까?
아, 옛날 같지가 않죠. 아, 의심의 여지가 없는.
아, 맞군요. 맞군요. 예, 맞습니다. 키론이었습니다. 음흠. 다음은 또 뭡니까?
아니요.
끝났습니까?
아, 더 있긴 한데 도대체 할리문에서 이거를 왜 보낸 걸까요?
아, 더 있습니까? 뭐, 뭐야 이거?
이, 이걸 왜 보낸?
뭐야 이거? 아, 짜증나네.
이 저희 이거 뱅쿨루에서 <laughs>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짜증나네.
<laughs> 이게 왜 왜?
아, 이게, 이게 얼마나 많이 나오면 이게, 아, 정말.
이, 이 원래 뱅쿨루 언박싱에서 보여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많이 나오면, 예, 자카르타 할리문에 있는 딜러가 이걸 가지고 있냐고요. 참나. 끝입니까? 끝났네?
아마도
끝났네. 인도네, 이것도 인도네시아 신문이네. 그거 뭡니까? 손에 뭐 들고 있어요, 뭘?
아, 이거 뭐 나비 같은데
나비? 아하, 이쪽으로 일단 내려봐 주세요. 뭔 나비일까요? 자, 열었습니다. 뭡니까? 뭡니까?
카 카르나 하고
아하, 아하, 바로 카르나. 하나만 열어봐 주세요, 살짝. 삼각지를. 바로 카르나.
아, 야, 이거 삼각지가 너무 너무 헐렁헐렁한데 이거.
이야, 카르나. 이야, 예쁩니다. 카르나. 근데 이게 카르나의 암컷입니다. 암컷.
음, 음.
암컷이라고 써있죠?
그
자, 많이도 보냈습니다. 많이도.
수컷이 따로 있고 하진 않는 건가?
어쨌든, 어쨌든, 아, 밑에 수컷이 있습니다. 위에는 암컷이고요.
아, 이게 수컷이네요.
예, 자, 카르나가 암컷도 요번에 들어왔습니다. 카르나 암컷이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수컷,
충분히 준비해 놓았습니다. 야, 너무나도 예쁜, 너무나도 예쁜 카르나.
수컷.
전번에 인도네시아 할리문산에 갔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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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컷인가 수컷인가를 걸어놓고 유인해가지고 잡는 모습을 봤는데 바로 그 카르나입니다. 자, 지금 동영상 속에 나오는 모든 곤충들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모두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곤충 표본 언박싱은 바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할리문산 편이었습니다. 아주 다양한, 이건 뭐야 이거. <laughs> 자, 예.
할리문에서 나올 수 없는 <laughs> 무언가가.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자카르타 할리문산 곤충 표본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너무 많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